국민의힘 세종시당이 새로운 시당위원장을 선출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사파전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선거인단 구성부터 삐걱대는 모양새입니다. 실시설계 지연으로 이천이십사 년 준공계획이 무산된 아산 충무교 재가설 사업이 또다시 지연될 전망입니다. 이번에는 진행됐어야 할 타당성 조사가 누락된 건데 일 년 정도 사업 기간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을 무시했다는 이유로 친목 모임 중이던 사촌형제 부부에게 흉기를 휘둘러 아내 두 명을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오십 대 남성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세종시가 월세주택에 거주하는 일 인 가구 청년 백 명에게 매달 최대 이십만 원씩 최장 십 개월 동안 월세를 지원합니다. 천안문화재단은 이달 말까지 올해 흥타령춤축제의 체험행사와 프린지 공연 참가팀을 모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지역에서도 집권 여당이 된 국민의힘 세종시당이 새로운 시당위원장을 선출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사파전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선거인단 구성부터 삐걱대는 모양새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세종시당위원장 선거는 사파전이 예상됩니다. 현 시당위원장인 김중로 전 국회의원과 류재화 세종시장직 인수위원회 대변인, 이성용 세종도시발전연구소장, 최석 전 세종시당 대변인이 자천 타천으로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세종시당 운영위원회는 당초 십일 일 하루 동안 후보자 접수를 받고 십오 일 대의원으로 구성된 선거인단 투표를 통해 최종 시당위원장을 선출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차기 시당위원장 선출을 놓고 예정됐던 후보 접수 당일부터 잡음이 일었습니다. 백여섯 명의 선거인단 가운데 탈당 등으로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한 인사가 일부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면서 시당위원장 선출 일정을 변경하는 것을 두고 당내 마찰이 빚어진 겁니다. 결국 운영위는 후보자 접수를 비롯한 투표 일정을 순연하기로 한 가운데 십이 일 회의를 열어 선거 일정과 선거인단 수정 여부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세종시당 관계자는 이르면 십사 일 후보자 접수를 거쳐 오는 십팔 일 투표가 가능할 것으로 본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류재화 세종시장직 인수위원회 대변인이 세종시당위원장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만 삼십팔 세의 정치 신인으로서 당의 변화와 혁신을 이끌고 국민의힘 세종시당을 강한 집권 여당으로 만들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세종시를 대한민국의 명실상부한 행정수도이자 미래 전략수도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젊은 도시 세종에 걸맞은 젊은 시당위원장이 되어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겠습니다.
이제 이 년도 채 남지 않은 총선을 앞두고 시당위원장과 당협위원장 자리를 둘러싼 물밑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실시설계 지연으로 이천이십사 년 준공계획이 무산된 아산 충무교 재가설 사업이 또다시 지연될 전망입니다. 이번에는 진행됐어야 할 타당성 조사가 누락된 건데 일 년 정도 사업 기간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건설된 아산 충무교입니다. 내진 설계가 적용돼 있지 않고 홍수위 부족으로 장마철마다 범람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 교통체증까지 더해지면서 대전국토관리청이 충무교 재가설을 포함해 구백사십 미터 구간에 대해 확장 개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말 완료됐어야 할 실시 설계가 지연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준공 계획은 무산됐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타당성 조사가 실시되지 않으면서 충무교 재가설 사업이 또다시 미뤄지게 됐습니다. 총 사업비가 삼백억 원 이상의 사업의 경우 타당성 조사를 실시했어야 하는데 누락된 겁니다. 이 사실은 총 사업비가 사백일억 원에서 사백사십칠억 원으로 증가함에 따라 최근 열린 심의위에서 문제가 됐습니다. 여기에 기술 제한형 입찰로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면서 설계 기간도 추가로 소요될 전망입니다. 이에 대전국토관리청은 당시 설계 기관인 예산국토관리사무소는 물론 관리청 역시 타당성 조사에 대해 인지를 하지 못했다며 예산을 확보하는 대로 타당성 조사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타당성 조사와 설계 기간을 고려할 때 추가로 일 년 정도 시간이 더 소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실시 설계가 늦어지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준공이 지연된 충무교 재가설 사업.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부 절차까지 누락되면서 시민들의 기다림이 더욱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자신을 무시했다는 이유로 친목 모임 중이던 사촌형제 부부에게 흉기를 휘둘러 아내 두 명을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오십 대 남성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유족들은 검찰 구형대로 사형이 선고되길 바랐지만 예상대로 무기징역이 선고됐다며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새벽 천안 성안읍에서 벌어진 이른바 사촌형제 부부 살인사건. 자신을 무시했다는 이유로 흉기를 휘둘러 일면식도 없는 사촌형제의 두 아내를 살해하고 남편 두 명에게는 중경상을 입혀 충격을 줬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쉰네 살 김모 씨에게 일 심 재판부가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또 삼십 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하라는 명령도 내려졌습니다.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제일 형사부는 범행은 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일어났고 피해자를 살해해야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며 피해자들이 겪어야 했던 공포심과 비통한 심정은 헤아릴 수조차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이어 피고인은 살인미수와 폭력 등 범죄 전력이 있고 최초 범행 이후 범행 방법이나 도구, 피해 정도가 점차 강해지는 경향을 보였다며 살인 범죄를 다시 범할 위험성이 높다고 판단돼 사회로부터 영구 격리할 필요가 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날 선고를 지켜본 유족들은 아직 어떠한 사과도 전달받지 못했다며 검찰이 구형한 사형을 기대했던 게 사실이지만 예상대로 무기징역이 선고된 만큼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은 뭐 아까 형님께서도 얘기했지만 사형을 구형을 해서 저는 뭐 집행은 안 되더라도 그렇게 좀 됐으면 했던 마음이었는데 뭐 어쨌든 무기징역이라는 형이 나왔으니까 그냥 가석방 없이 평생 그냥 거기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그나마 저희가 좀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서 검찰은 김 씨가 단 한 번의 공격으로 급소를 찔렀고 많은 양의 피를 흘리는 피해자를 끝까지 쫓아가 위협했다며 인명 경시적인 태도를 보이고 재범 위험성이 높다는 이유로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요환입니다.
세종시 아름중학교의 과밀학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립된 아름중 제이 캠퍼스가 문을 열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아름중학교 일 학년 사백사십구 명의 전체 학생들이 십일 일부터 아름중 제이 캠퍼스로 등교하면서 정식 교육과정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학교는 사업비 백오십팔억 원을 들여 지난 오월 준공됐으며 지상 삼 층에 열여섯 개 학급 규모로 설계됐습니다. 한편 기존의 아름중학교는 세종시 중학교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운영되었으며 이러한 과밀과 학생들의 원거리 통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제이 캠퍼스 건립공사를 진행해왔습니다.
김상봉 세종자치경찰위원장이 임기 일 년 육 개월가량을 남겨두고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본업인 연구와 인재 육성에 집중하고 싶고 무엇보다 새로운 시장에게 인사권의 선택을 주는 것이 도리라 생각해 사임을 결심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 위원장의 사의에 따라 세종자치경찰위원회는 당분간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하며 새로운 위원 선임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코로나십구 격리 관련 재정지원제도 개편 방안에 따라 생활비 지원 대상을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사람으로 개편했습니다. 기존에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입원 격리 통지를 받은 사람이 대상자였지만 십일 일부터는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격리자가 대상자가 되며 격리 시점에 이미 납부된 최근 건강보험료로 판정합니다. 예를 들어 사 인 가구의 경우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건강보험료 납부액이 월 십팔만 원 이하를 의미합니다. 세종시가 월세주택에 거주하는 일 인 가구 청년 백 명에게 매달 최대 이십만 원씩 최장 십 개월 동안 월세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인 십일 일 기준 세종시에 육 개월 이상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만 십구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일 인 가구로 기타 세종시가 정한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오 일부터 닷새간이며 세종 청년희망 내일센터에 직접 방문이나 누리집을 통해 하면 됩니다. 아산 인주일반산업단지 삼공구 조성 사업이 협의 보상률 저조로 지연되고 있습니다. 보상가가 너무 낮다는 건데 오는 구월 재감정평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인주일반산업단지 삼공구 예정지입니다. 백팔십일만여 제곱미터에 육천이백여 세대 규모로 민간기업과 아산시가 팔 대 이로 출자하는 방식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산업단지 계획이 승인돼 추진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사업 대상지 확보입니다. 제일 차 보상협의회를 개최한 지 이 년이 지나도록 보상률은 약 이십 퍼센트에 머물고 있는 상태. 보상대책위원회는 고속도로와 철도 등 주변 개발 호재가 반영되지 않았다며 논 기준으로 평당 이십만 원 초반대의 보상가는 턱없이 낮다는 입장입니다. 협의 보상이 지연되면서 사업 기간도 당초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말로 늦춰진 상황.
이에 사업 시행자는 보상창구 전담팀과 정기 간담회를 실시하는 등 보상률 제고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산시는 주민들의 요구에 따라 재감정평가를 오는 구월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금년 구월에 재평가를 충남도 사업시행자 토지주 일 인씩 삼 인 추천을 받아 추진할 계획이고, 십이월에 공사 착공을 해서 이십이 년 처분계획 및 분양계획 수립을 하고 이십육 년 십이월에 공사 준공할 계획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결국 오는 구월 재감정평가에 따라 인주 일반산업단지 삼공구 조성이 계획대로 추진될 수 있느냐, 아니면 또다시 진통을 겪게 되느냐, 판가름이 날 전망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시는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여름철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오는 이십이일까지 민간 수영장 열한 곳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벌입니다. 주요 점검사항은 안전요원 배치와 수질검사 결과 게시, 영업배상 책임보험 갱신 여부 등입니다. 점검 결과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즉시 시정 조치하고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엔 행정처분을 할 계획입니다. 천안시가 칠월 정기분 재산세 팔백칠십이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사 점 구 퍼센트, 사십일억 원 증가한 것으로 신축 건물 가격의 기준액 인상과 공동주택 가격 상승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유월 일일 현재 주택이나 토지, 건축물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보유세입니다. 칠월에는 건축물분과 주택분의 절반이, 구월에는 토지분과 주택분의 나머지 절반이 부과됩니다. 다만 주택분 재산세액이 이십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칠월에 전액 부과됩니다. 납부기한은 팔월 일일입니다. 세종시가 다음 달 십칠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 앞두고 주민 참여 확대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주민점검 신청제를 시행합니다. 시는 민간 전문가와 공무원으로 된 민관 합동팀을 구성해 마을회관과 경로당, 교량, 산사태 취약지역, 노후 건축물 등을 대상으로 안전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점검 결과 지적된 위험 요소는 시급성과 위험 정도를 따져 즉시 개선을 요청하거나 보수 보강 방법을 제공하며 지적사항이 조치될 때까지 관리하게 됩니다. 점검 신청은 다음 달 십육일까지 해당 읍면동 주민센터나 안전신문고 앱으로 하면 됩니다. 충남교육청이 올해 하반기 교육 공무직원 이백삼십일 명을 공개 채용합니다. 모집 분야는 조리원 백팔십사 명, 시설관리원 마흔일곱 명입니다. 원서 접수는 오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며 채용 공고와 세부 절차는 각 교육지원청 홈페이지에 안내됩니다. 응시 자격은 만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으로 해당 시군 거주지로 제한됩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김없이 나타나 팔을 걷어붙이는 노란조끼의 천사. 충남 지역 적십자 봉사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중단된 봉사원 대회가 다시 열렸기 때문인데요. 모처럼 봉사 현장을 벗어나 마음껏 웃고 즐겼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란 물결이 천안 유관순 체육관을 가득 메웠습니다. 도내 십오 개 시군에서 온 적십자 봉사원들입니다. 약 삼천 명의 봉사원들은 지역별로 조를 나눠 게임을 하고 치열한 응원전도 펼쳤습니다. 각종 봉사 현장에서 피와 땀을 나눈 동료들과의 만남. 승부를 떠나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봉사원들하고 함께 즐겁게 지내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이게 숨차게 봉사만 해야지 이렇게 숨차게 즐겁게 놀아보지를 못했어요. 땀이 흠뻑 나는데도 너무 즐거워가지고 이렇게 행복했었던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충남 적십자 봉사원 대회가 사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자원봉사에 앞장선 봉사원에 대한 표창장 수여와 어울림 한마당이 진행됐습니다.
원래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데 일 회가 열리고 그 이후에 코로나 때문에 잠깐 간소하게 하고 요번에 크게 삼 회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봉사원들이 일 년간 늘 수고하시다 이렇게 오늘은 모처럼 스트레스를 풀고 서로 단결해서 운동회도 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봉사하겠다는 각오의 다짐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노란 조끼를 입고 묵묵히 이웃을 돕는 적십자 봉사원들. 오늘 하루만큼은 이들이 주인공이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연일 무더위가 이어지는 탓에 나가기가 꺼려지는 요즘인데요. 시원한 빙상장과 초록빛 은행나무길이 있는 아산시를 소개합니다. 김장섭 기자입니다.
미끄러운 빙판 위에서 조심스레 발걸음을 내딛는 학생들. 이내 솜씨를 뽐내며 시원한 빙판 위를 누빕니다. 바깥 날씨는 삼십 도를 웃돌고 있지만 이곳의 온도는 팔 도에서 십 도 사이. 긴 외투와 장갑은 필수입니다. 시원하게 빙판 위를 달리다 보면 무더위도 단번에 날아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더위를 피해 이순신 빙상장을 찾는 방문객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체육시설, 이런 안에 있는 은반 위에서 가족과 같이 시원한 여름을 나을 수 있는 그런 체육시설로 저희 이순신 빙상장에 오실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름드리 은행나무로 초록빛 터널이 생겨났습니다. 그늘을 따라 여유롭게 산책을 하고 돗자리를 깔고 쉬다 보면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와 휴식 공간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시원하고 그늘이 져서 좋고 차도 다니지 않아서 산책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와 함께 신정호 연꽃단지에서는 연꽃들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하면서 방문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시원하고 볼거리로 가득한 아산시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문화재단은 이달 말까지 올해 흥타령춤축제 체험행사와 프린지 공연 참가팀을 모집합니다. 먼저 체험 부스는 십오 종 내외의 독창적인 종목을 모집하며 세계 각국의 먹거리와 민속체험 등 세계 문화체험 프로그램도 신청받습니다. 프린지 공연은 음악과 무용, 퍼포먼스, 마임, 마술 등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소규모 공연팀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 흥타령춤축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 고복수영장이 오는 이십 일부터 다음 달 십팔 일까지 개장합니다. 운영 시간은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로 세 시간씩 일 부와 이 부로 나눠 운영됩니다. 동시간대 입장 인원은 팔백 명으로 유료로 운영되며 네이버에서 고복수영장을 검색해 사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용 요금 및 예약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세종시 시설관리사업소로 문의하면 됩니다. 아산 신정호수공원 물놀이장도 오는 십육 일 개장될 예정입니다. 운영기간은 다음 달 이십일 일까지로 매주 월요일은 휴관되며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신규 변이 발생 등 지속적인 방역관리가 필요해지면서 야외 물놀이장 이용 시 실외 마스크 의무 착용이 시행됩니다. 한편 신정호수공원 물놀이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휴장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